러브 FM 특별 기획 고전을 읽다.
103.5 SBS 러브 FM 라디오 북카페에서는 월요일에서 금요일 저녁 8시 30분부터 9시까지 독서 시간이 부족한 현대인들이 꼭 읽어야 할 고전 필독서를 들려드리는 특별 기획 고전을 읽다를 마련했습니다.
오늘 들려드릴 작품은 사마천 원작 김원중 역자의 사기입니다. 중국을 넘어 동양 역사서의 근간이 되는 작품으로 거대한 역사인 동시에 인간의 삶에 대한 깊은 고찰을 담은 불후의 명저입니다. 사기는 진시황이 천하를 통일하는 과정과 또 그 거대한 왕조가 어떻게 무너지는지, 그리고 민초였던 유방과 항우가 과연 어떻게 백성들의 마음을 얻어 나라를 세우는지, 천하를 사로잡는 것은 결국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것, 이 만고불변의 진리를 담은 드라마 사기, 첫 번째 시간 함께 하시겠습니다. 고대 중국은 하나라, 은나라, 주나라로 이어지는 봉건 왕조 국가가 제후국들을 거느리고 다스렸는데, 주나라가 쇠하고 제후국이 강해지면서 변혁과 전란의 춘추시대를 거치며 일곱 강국 칠웅이 군웅할거하는 전국시대로 넘어간다. 약육강식하는 전쟁의 소용돌이 200여 년간의 전국시대는 강성국이 된 대륙 서쪽의 진나라 시황제가 동쪽 중원의 여섯 나라를 멸망시켜 기원전 221년 천하통일로 종식시켰다. 통일 후 진시황이 멸망한 나라 백성들의 노역으로 닦은 황제 전용 도로로 수레를 타고 전 국토를 순행할 때 만 백성이 진시황의 행차와 얼굴을 보고 존경심이라곤 티끌만큼도 없이 뱉은 말은 저런 사람이 황제인가. 이 드라마는 저런 사람, 진시황의 출생 비화서부터 막을 올립니다.
아니 또 비명소리가.
저 소리는 산통으로 너무 아파서 지르는 소리일 뿐입니다. 이제 곧 아기가 태어나실 것 같습니다.
아니 저렇게 산통이 심한 것이요, 여대인.
<laughs> 안절부절하지 마시고 진정하십시오, 공자님.
비명소리를 들으니 부인이 무척 걱정스러워서.
아기가 태어나셨습니다. <laughs> 저 의원이 나옵니다. 저 의원님, 아기는 무사히 태어나셨습니까?
예, 옥동자가 탄생했습니다. 축하드리옵니다, 공자님.
산모는 어떻습니까?
순산하셔서 편안하십니다. 부인을 잘 보살펴 드리십시오. <laughs> 그럼 저는 이만.
감축드리옵니다. 공자께서 아버지가 되셨습니다.
내가 아버지.
<laughs> 안국군이 왕위에 오르시고 자초 공자님이 태자로 책봉되신다면 세습할 적자가 태어나신 것입니다.
소리가 크오. 누가 듣겠소?
세습하실 아기의 이름을 지으셔야죠.
사내 아기가 태어나길 기원하며 이름은 지어두었소.
아, 예. 그래서 어떤 이름으로?
이름은 정이요.
정.
법으로 나라를 다스린다는 정사정.
참으로 좋은 이름입니다. 만방에 떨칠 이름입니다.
훗날 진나라의 시황제가 될 정은 아버지 자초가 볼모로 가 있는 조나라의 수도 한단에서 기원전 259년 진나라 소양왕 48년 정월에 태어난다. 정이 태어나기 전 정의 증조부이며 재위 56년의 장수왕인 소양왕 42년에 정의 조부 안국군을 태자로 책봉하고 안국군의 둘째 아들 자초를 조나라의 볼모로 보냈다. 전국시대에는 강국도 태자나 왕자를 볼모로 보내어 상호 불가침을 위한 신뢰의 징표로 삼았었다. 얘기는 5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문지기가 있는 집일세. 대관절 이 집에는 어떤 분이 사시기에?
아, 우린 그 진나라 공자 자초를 지키는 군관이요.
진나라 공자라면 돈이 많겠소?
아이고, 뉘신지 모르지만 그 얼쩡거리지 말고 썩 꺼지시오.
나는 물건을 사고 파는 장사꾼인데 이 집 주인한테도 물건을 팔고 싶으니 들여보내 주시오.
허허, 이 사람, 그건 안 돼요.
요걸 그 마누라한테 갖다 주면 기야말 명주실인데 저 파수꾼에게 드립지요.
예, 명주실?
그 상인을 들여보내시오. 내가 필요한 물건이 있으면 살 것인지.
그거 이리 얼른 주고 얼른 들어가시오.
<laughs> 그럽지요. 아, 이 집 주인이십니까?
그렇소. 아니, 상인이라면서 어째 빈손이요?
소인은 물목만 가지고 다닙니다.
안으로 들어오시오.
예.
자, 누추 안 되지만 앉으시오.
오, 이 누옥입니다. 귀하신 분을 어찌 이런 곳에다.
아니, 지금 뭐라고 했소? 날 아시오?
예, 자초공자님. 소인이 먼저 예를 갖추겠습니다.
아니, 얘는 무슨... 누구시오?
저는 한나라 사람으로 여러 제국을 돌고 돌며 물건을 사고 파는 여불이라는 상인입니다. 이 조나라에 와서 소문을 들으니 공자께서 볼모로 와 계시다기에 공자님께 팔 것이 있어서 찾아온 것입니다.
나에게 팔 물건이 무엇인지 모르지만 보다시피 나는 몹시 빈궁해 웬만한 것은 살 수가 없소이다.
강성국 진나라가 신뢰 징표로 보낸 공자님에게 이런 푸대접을 하다니 무슨 화를 입으려고.
신뢰의 징표요? 볼모를 보내는 것도 진의 전략 전술인지 허를 찔러 이 조나라를 침공하고 있어서 조나라가 날 언제 죽일지 몰라 전전긍긍이요.
염려 마십시오. 공자님은 제가 지켜드리지요.
여대인인 날 지켜요?
예, 저는 장사로 큰 돈을 벌어 이 조나라에도 소신을 두고 있습니다. 위급하면 그 집으로 피신하시면 됩니다. 집이 커서 숨을 데가 있을 것입니다.
이 무력한 볼모를 왜 지켜주려 하시오?
저는 팔 것이 있어서 공자님을 찾아왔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무슨 뜻인지.
저에겐 공자님을 일으켜 세울 수 있는 지혜와 재물이 있는데 그것을 공자님에게 팔겠다는 것입니다.
<laughs> 아니, 그런 것이 있으면 여대인 스스로를 크게 일으켜 세운 뒤에 나도 일으켜주면 되지 않소?
아직도 무슨 뜻인지 모르시겠습니까?
모르겠소.
공자님은 강성국 진나라 소양왕의 손자이시고 태자 안국군의 아들이십니다만, 소인은 아무리 큰 능력을 가지고 있어도 한낱 상인에 지나지 않아 제목이 못 됩니다.
내가 군왕의 자손이면 뭘 하오. 지금의 내 신세는 진나라로부터 버림받고 있는 처지인데
자탄하지 마십시오. 소인의 힘으로 공자님이 왕의 길을 열 수 있도록 그 길을 뚫을 것입니다. 그래서 공자님 은덕으로 비천한 소인의 가문도 크게 일으켜 세우고 싶습니다. 어떻습니까? 소인의 이 설레이는 계획을 사시지 않겠습니까?
그 꿈 같은 계획을 어떻게 실현시킬 것인지.
금상이신 소양왕께서는 연로하셔서 언제 세상을 떠나실지 모릅니다.
세상을 떠나다니요. 금상께서는 지금도 장군들에게 명하여 여섯 나라를 간단 없이 침공해 땅 뺏기를 하는 힘이 넘치시고 정정한 분이십니다.
언제가 되든 금상에 돌아가시면 안국군께서 왕위를 계승하시고 총애하는 화양부인이 왕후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화양부인은 공자님의 생모가 아니시죠?
나의 생모는 하이부인이요.
안타깝게도 왕후가 되실 화양부인에게는 아들이 없는데 다른 후궁에게서 태어나신 안국군의 아드님들은 20명도 넘습니다. 공자님은 그 둘째이시고
첫째 공자가 태자로 책봉되겠지요.
그렇게 될까요?
그렇게 안 될 수도 있다.
후궁에게서 태어나신 공자님들 뿐인 경우 왕위 계승은 나이순보다 대체로 현명하고 지혜롭고 왕이 총애하는 공자가 1순위로 왕위를 계승합니다. 그러는 것이 제국들의 관행입니다.
그렇다면 난 태자가 될 수 있는 자격을 못 갖추었어. 많은 형제 중에서 날 볼모로 보냈다는 건 총애는커녕 미운 털이 박혔다는 것이고.
거기에다 이렇게 나라 밖에 나와 있으니 다른 공자님들과의 자리다툼 경쟁에 끼어들 수도 없는 처지 아닙니까?
그래서요.
저에게 맡겨주십시오.
아니, 어떻게 하겠다는 것인지.
장수를 잡으려면 장수가 타고 있는 말부터 쏘아 넘어뜨려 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먼저 무슨 수를 써서라도 화양부인의 마음부터 사로잡아야 할 것입니다.
그 수라는 게 무슨 수요?
공자님을 대신해서 소인이 진나라로 가서 화양부인을 섬기고 안국공을 섬겨 공자님을 후사로 삼도록 진력하겠습니다.
그 섬긴다는 말의 뜻을 모르겠소.
소인은 천금의 재산을 모았습니다. 이 천금을 모두 털어 섬기는 길을 뚫어보겠습니다. 어떤 험로라도 금으로 뚫으면 열리지 않는 길은 없을 것입니다. 계책은 세워두었습니다.
아하, 재산을 털어 천금으로 왕의 길을 뚫는다.
500금은 소인이 진나라에 가서 바칠 진귀한 보물을 사고 500금은 공자님께 드리겠습니다. 그 돈으로는 천하의 제사, 현자, 지자를 빈객으로 사귀는데 쓰는 비용으로 쓰십시오. 군주가 되실 분은 그릇을 키워야 하고 많은 지식과 정보를 그 그릇에 담아야 합니다.
계책대로 된다면 나와 여대인이 진나라를 나누어 가지고 싶소.
그 말씀 잊지 마십시오.
여불위는 거상으로 여러 제후국을 주유하면서 전국 칠웅의 나라한 정치를 깊이 파악해 시대의 흐름을 정확하게 꿰뚫어보는 혜안을 가지고 있었다. 이런 여불위가 천부적인 장사치에 두뇌 회로를 굴려 자초의 사부가 된 것은 권력의 중심으로 기어올라 치부하려는 욕망 때문이다. 여불위는 조나라를 떠나 여러 제후국을 주유하며 상거래를 한 뒤 이번 주유의 목표지로 찍어두고 있는 진나라로 들어간다. 그가 진나라의 도읍지인 함양에 도착해 찾아간 곳은 태자비 화양부인 친가의 자매 무화부인의 집이었다. 화양부인을 만나기 위한 다리가 필요해서였다. 그 다리를 건너는 데 필요한 삭은 보석이었다. 여불위는 태자비 화양부인의 부름으로 궁궐로 들어가 뵈었다.
마마, 여불위옵니다.
고개를 드시오.
예, 황공하옵니다.
오래전에 나한테 비취잠을 예물로 주었던 그 여불위 아니오?
황공하옵니다. 그것을 기억하고 계신지는 몰랐습니다. 소신이 이번에 상거래를 하려고 조나라에 갔다가 몇 해 동안 볼모로 계시는 자초 공자님을 만나 뵈었습니다.
아, 그렇지요. 자초공자가 조나라 볼모로 가 있는데 잘 계시던가요?
조나라 왕의 핍박 속에서도 자초 공자께서는 지자 현자 많은 선비들을 빈객으로 불러서 공부에 열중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요? 자초가?
예, 이번에 소신이 자초 공자를 뵙고 말씀을 들었는데 여섯 나라 제후국 나라 안정치사며 전략병수를 꿰뚫어보고 계셨습니다. 소신은 자초 공자님을 처음으로 뵈었는데 그렇게 훌륭한 분인 줄 몰랐습니다. 참으로 현명한 공자셨습니다. 놀랍습니다.
그 말 들으니 나도 놀랍구려.
생각하시는 것이며 사례 판단하시는 거며 군사를 움직이게 하는 전술이며 농업, 상업 등의 식견이며 모든 면에서 제국의 군왕들을 따라올 수 없는 나라를 이끌 수 있는 큰 재목으로 우러러 보였사옵니다.
자초공자가 그동안에 그렇게 큰 공부를 한 것인가?
공부도 많이 하셨겠으나 자초공자님은 타고나신 큰 그릇이라고 강호의 지존 선비들이 말하고 있사옵니다.
강호의 선비들이 자초를 그렇게 평가하던가?
예, 그렇게 평가하더이다. 그래서 소신이 마마에게 달려온 것입니다. 자초공자님을 마마의 아들로 삼으소서.
내 아들로? 아니, 자초에게는 친어머니인 하이빈이 계시지 않은가?
하오나 자초공자는 자유롭고도 지엄하신 화양부인 마마를 경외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늘 마마의 인자하신 모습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떠올린다 하셨습니다.
진정 그렇게 말했소?
예, 공자께서는 눈시울을 적시며 마마가 그리웁다고 하셨습니다.
자초가 그토록 나를
그리고 매일 아침 일어나면 서쪽을 향해 마마의 만수무강을 기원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위해 만수무강 기원을?
그날 밤 태자 안국군이 화양부인의 침소에 들자 부인이 술상을 마련해 두고 있었다.
오호, 이건 정말 놀라운 일이구려. 부인이 술상을 준비하다니.
태자께선 술을 드시면 손길이 따숩고 마음이 느긋해지더이다.
그걸 알면서 왜 술을 못 마시게 하오?
태자께선 미령하시니 즐기시는 술을 권하지 못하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어쩐 일로?
한 잔만 드시어요.
<laughs> 그럽시다.
오늘 조나라에 가 있는 자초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볼모로 가 있는 자초의 소식을?
예, 잘 있다고 하더이다.
누가 자초의 소식을 부인에게 전했소?
저에게 예물을 가지고 온 사람입니다. 제국을 주유하면서 상업을 하는 여불이라는 상인이 자초공자를 만났다 했습니다.
자초가 조나라로 간 지도 몇 해가 됐구려.
아, 자초공자가 자초가 저를 많이 그리워한다 하더이다. 저의 강령을 빌면서
자초가? 자초는 하이의 아들인데 부인을...
자초가 저에게 효성스런 아들이란 말을 듣고 그 극진한 마음에 놀랐습니다.
하이는 차가운 여자라 자초가 따뜻한 부인에게서 더 모정을 느끼고 섬기는 것 같구려.
저는 오늘 하루 종일 생각했습니다.
무슨 생각을 했소?
자초는 볼모로 있으면서 강호의 재현들을 빈객으로 불러 공부하고 제왕의 길을 닦았다고 합니다. 자초는 진나라 종묘 사직을 지킬 재목이 됐습니다.
하지만 그건 전하는 사람의 말이 아니오.
전하는 사람의 말로는 강호의 이름난 선비들이 지금의 자초를 그리 평가한다 합니다.
자초가 그런 제목이 되었다.
이런 생각을 해선 안 됩니다만, 만약에 만에 하나 태자께서 먼저 가시고 저 혼자 이 궁궐에 남는다면
내가 병약하니 부인이 그런 걱정을 하겠지요. 오늘 하루 종일 생각했다는 것이 그것이요.
그냥 걱정일 뿐입니다.
만약에 그리 되면 저는 님의 뒤를 따라.
아니 돼요. 그런 생각을 하면 아니 돼요.
그리 되어 저와 아무런 인연도 없는 공자가 군왕의 자리에 앉으면 저는 어찌 됩니까?
아들이 왕이 되면 부인은 태후가 됩니다.
허울뿐인 별궁의 외로운 태후가 되거나 비록 아들이라 하더라도 혹독한 군주가 앉아 미움의 너울을 씌우면 죽임을 당하겠죠. 태자께서는 아들이 20명도 넘는데 누가 후사로 될지 모르지 않습니까?
부인, 그런 말도 안 되는 말을.
저에게 자식이 없어 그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제후국의 역사를 보면 그런 무참한 일이 더러 있었습니다.
부인.
자초가 저를 어미 이상으로 경애하고 효성이 있으니 그 아이를 아들로 삼고 싶습니다. 현명하고 그릇이 커진 자초를 꼭 내 아들로 삼겠습니다. 성상께서 승하하시고 태자께서 왕위에 오르시면 아들 자초를 후사로 삼아주십시오.
여불위가 조나라로 돌아오는 발걸음은 가벼웠다. 화양 부인의 태도로 보아, 말씀으로 보아, 그리고 눈길로 보아 자초를 아들로 삼을 것이라는 것을 확신했다. 앞으로는 조나라에 머물며 자초만을 진중히 대접하기로 작정한다. 그날 밤 자초는 여불위의 소실집으로 초대받아 갔다. 집 안으로 들어서자 악사가 금을 연주하는 악음이 귓전에 울린다.
아니, 왜 이런 성찬을...
어떻습니까? 칠현금의 소리가.
가슴을 저미네요. 금의 소리와 이 성찬을 보니 갑자기 고국 생각이 나서.
<laughs> 나는 떠돌이라 공자님의 마음은 헤아릴 길이 없습니다. 오늘 밤엔 실컷 드시고 회포를 푸십시오. <laughs>
집을 참 아름답게 꾸몄소.
보다 아름다운 것을 보여드리지요.
더 아름다운 것이라?
저기 들어옵니다. 저의 내자입니다. 공자님께 절 올리게.
공자님, 반갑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찾아주셔서 기쁘옵니다.
예. 나도 기쁘오.
영광입니다, 공자님.
저의 셋째 내자입니다. 이 조나라에서는 조씨성의 이 내자뿐입니다. 자, 이제 술을 드시지요. 당신이 공자님께 술 한잔 올려요.
예.
저는 술잔이 넘치지 않소.
죄송합니다. 손이 떨려서.
아니요. 내가 술잔을 잘못 들어서.
죄송합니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아니요. 여기서 같이 드시지요.
예.
고운 분이 자리를 뜨면 꽃이 진 들판 같아서.
하오나.
출연 송도영, 최상기, 이윤현, 김일, 윤성혜, 이상훈. 해설 박일, 극본 이관석, 음악 이춘화, 기술 강성민, 연출 박건삼, 류철민. 러브 FM 특별기획 고전을 읽다. 오늘은 사마천의 사기 첫 번째 시간 함께 했습니다. 내일 이 시간에는 사기 두 번째 시간이 방송됩니다. 많은 청취 바랍니다. 이 프로그램은 재단법인 플라톤 아카데미와 함께합니다.